안녕하십니까. 예, 어, 요 물건은, 부품은, 어, goped맨표 통쇄 스핀들입니다. 어, 여기 보시면은, 예, 육각 볼트도 요 안에 들어 있습니다. 육각 볼트하고, 그 다음에 또, 어, 필요하시다고 하신, 어, 연료 호스. 요게 한 삼십 센티미터 좀 넘는 것 같습니다. 예, 요 정도면 아마 충분히 쓰고 남을 겁니다. 요거 하고, 요거는 약간 연질이 아니고 약간 연질보다 조금 더 뗀뗀합니다. 어, 요거를, 어, 요 연결잭, 요 연결잭, 여기 오 밀리미터짜리인데 요거 하면 됩니다. 요게 그냥 끼워서는 잘 안 들어갈 겁니다. 그럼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불티나 라이터로, 라이터로 요 호스 입구를 살짝이 달구면은, 너무 <laughs> 많이 달구지 마세요. 훌러덩 타봅니다. 살짝 달가갖고, 그래가 요 송곳벤치, 송곳벤치나 또는 송곳등을 요 구멍 안에 저 쉐리 박아 이어갖고 막 후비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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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구멍이 좁게 넓어집니다. 그나마 그때 막 경화되기 전에 훌떡 박아 이어보면 요 신주로 됐는 거, 예, 요게 연결잭인데 요거 박아 이어보면 쑥 들어갑니다. 예, 춤도, 춤 안 발라도 들어가니까 쑥 들어갑니다. 그래 갖고, 어, 양쪽으로 끼우시면 됩니다. 어, 연료호스 요거는 공짜. 요거 신주로 됐는 거, 요거 연결핀도 막 공짜. <laughs> 예, 선종대님, 우리 카페 아린님, 아린, 서울의 선종대님 부품이었습니다. 잘 쓰시길 바랍니다.